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을 재건하기 위해 왜 그렇게 빨리 달리고 있는가, 그리고 금보다 비싼 소 담석, 브라질과 중국을 연결하는 글로벌 밀수 이야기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왜 두 번째 임기를 그렇게 빠르게 움직이며 시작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불법 이민 문제, 정부 지출 삭감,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등 다양한 공약을 실현하기 위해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그 배경과 그의 첫 번째 주 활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트럼프의 백악관 복귀. 트럼프 대통령은 사 년 만에 다시 백악관에 입성하며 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취임했습니다. 그는 첫 주부터 굉장히 바쁘게 움직였는데요. 취임 당일 타원형 사무실 오벌 오피스에서 연설을 시작으로 행정명령서에 서명을 이어갔습니다. 여기에는 일월 육일 폭동 가담자들에 대한 사면과 더블유에이치오 탈퇴 명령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취임식에서 미국이 돌아왔다고 선언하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제는 트럼프가 어떻게 공약을 실행해 나가는지 살펴볼까요? 둘째, 주요 행정명령. 트럼프는 첫 업무로 일월 육일 폭동 가담자 사면을 단행했습니다. 이 결정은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여론조사에 따르면 대다수 유권자가 이 사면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미국의 더블유에이치오 탈퇴를 명령하며 국제보건 분야에서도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외에도 마약 카르텔을 외국 테러 조직으로 지정하고 미국 멕시코 국경에서의 불법 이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강력한 단속을 지시했습니다. 그는 미국 우선 정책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관세와 규제를 통해 미국의 이익을 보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셋째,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외교. 트럼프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즉시 끝낼 수 있다고 주장했지만 현재까지 가시적인 성과는 없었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제재와 관세를 강화하며 압박을 시도했지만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협력 요구는 미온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경제포럼에 가상연설로 참여해 동맹국들에게 국방비 증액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넷째, 국내 활동과 FEMA 개편. 트럼프는 허리케인 피해 지역과 산불로 인한 재해 지역을 방문하며 재난관리 개혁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연방재난관리청 에프이엠에이를 없애거나 개편할 계획을 언급하며 각 주가 자체적으로 재난을 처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다섯째, 트럼프의 정치적 전략과 과제. 트럼프는 두 번째 임기에서 빠르게 움직이며 공약을 이행하려는 이유로 정치적 기회 창구의 제한성을 들 수 있습니다. 현재 공화당이 의회를 통제하고 있지만 중간선거에서의 여론 변화는 트럼프의 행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지지율은 취임 초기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과도한 정책 추진은 중도층의 반발을 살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의 일월 육일 폭도 사면과 같은 논란은 공화당 내에서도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여섯째, 결론. 트럼프의 미래 행보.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우선이라는 슬로건 아래 자신의 공약을 빠르게 실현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책이 국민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국제적으로 미국의 입지를 어떻게 변화시킬지는 앞으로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금보다 두 배나 비싼 소 담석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 전통의학에서 필수 재료로 여겨지는 소 담석이 어떻게 전 세계적인 밀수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브라질의 도축장에서부터 중국 전통의학의 한약방까지 이어지는 흥미로운 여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금보다 비싼 소 담석. 소 담석 들어보셨나요? 소의 간에서 생성되는 이 작은 덩어리는 전통 중국 의학에서 매우 중요한 재료로 일 온스당 무려 오천팔백 달러, 금보다 두 배나 비싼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브라질에서는 도축장에서 이 담석을 찾기 위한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도축장 직원들부터 무장갱단까지 모두 이 작은 덩어리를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둘째, 소 담석이 왜 이렇게 귀한가요? 중국의 전통의학 시장은 연간 육백억 달러 규모에 달하며 담석은 뇌졸중 치료와 고혈압, 비만 같은 현대 질병을 완화하는 데 사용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담석이 포함된 약재는 허혈성 뇌졸중 환자에게 혈류 차단 시간을 지연시켜 병원에 도착할 시간을 벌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담석이 의료적 가치를 인정받으며 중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정부는 전통의학을 국가적 자부심으로 홍보하며 해외에서도 이를 확장하려 하고 있는데요. 이는 담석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셋째, 브라질 담석을 둘러싼 글로벌 밀수의 중심. 브라질은 세계 최대의 소고기 생산국 중 하나로 자연스럽게 담석이 많이 생성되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담석 거래는 종종 불법적이고 위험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밀수와 강도 사건. 브라질에서는 갱단이 농장을 습격해 담석을 훔치는 사건이 빈번하며 최근에는 오만 달러 상당의 담석이 강탈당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직원의 절도. 도축장 직원들이 근무 중에 담석을 몰래 훔치는 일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떤 직원들은 담석을 고무장화에 숨겨들고 나가기도 했습니다. 홍콩은 브라질 담석의 주요 수출지 중 하나로 이천십구 년 약 칠천오백오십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삼 년 약 이억 천팔백사십만 달러로 수출 규모가 거의 삼 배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불법적으로 거래되는 담석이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넷째, 중국 전통의학과 담석. 중국 전통의학에서 담석은 매우 신중히 다뤄지며 수확 후에는 세척, 건조, 분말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 다음 다른 재료와 섞어 앙공 알약이라는 전통 약재로 만들어지는데요. 이 알약은 특히 뇌졸중 치료에 유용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째, 문제점 밀수와 환경적 영향. 담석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브라질과 호주, 우루과이 같은 주요 소고기 생산국에서는 밀수와 세금 회피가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부 생산자들은 담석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무게를 늘리거나 가짜 담석을 만들어 판매하기도 합니다. 또한 담석 거래는 종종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 부위와 함께 이루어져 환경보호론자들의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뿔, 소뿔과 소 담석이 함께 들어간 제품이 판매되기도 합니다. 여섯째, 결론. 담석 열풍의 미래. 담석은 전통 의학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 거래가 불법적이고 비윤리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브라질에서는 고품질 사료와 현대적인 농업 방식이 확산되면서 담석 생성이 줄어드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담석의 가격은 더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